안녕하세요. B-LINE 도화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비라인에서 제공해드리는 AI 신호의 가장 기본적인 이용 방법을 설명드리고 진입 방법과 실제 수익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제공되는 AI 신호는 최대 삼 회차까지 송출이 되게 되어 있고요. 각 회차별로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고 어떤 식의 수익 구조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회차별로 알아볼게요. 자, 일 회차 목표가는 칠 퍼센트, 그리고 손절가는 삼십 퍼센트, 이 회차 목표가는 십오 퍼센트, 손절가는 삼십칠 퍼센트, 삼 회차 목표가는 이십삼 퍼센트, 그리고 손절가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이제 이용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삼 회차까지 송출되는 신호이니까 일 회차부터 삼 회차까지 동일한 금액으로 진입을 하면 당연히 손실로 마무리가 되겠죠. 그래서 회차별로 진입 금액을 본인의 시드에 맞춰 비율로 나눠 분할로 진입합니다. 진입 비율을 보시면 일 회차에서는 십오 퍼센트, 이 회차에서는 이십오 퍼센트, 삼 회차에서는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비율을 나눠서 진입하면 손실 없이 무난하게 수익을 이어가시게 되는 구조예요. 자, 삼월 십사일 날 이십사 시간 동안 나온 신호를 토대로 예를 들어 시드 만 달러를 가지고 시작했을 때 AI 신호만 전부 따라 들어갔다는 경우를 보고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십삼 일자 신호를 쭉 보시면은 일 회차, 일 회차, 일 회차, 일 회차 이렇게 쭉 나오고 있고요. 자, 나온 신호는 제가 쭉 옆에서 보여드리고 있어요. 자, 요렇게 쭉 나오고 있고요. 삼월 십사일 날은 일 회차에서 십삼 회 실현이 됐고요. 열세 번. 그 이 회차에서는 한 번. 이렇게 해서 총 오천칠백칠십오 달러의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. 당연히 시드가 크신 분들은 비율을 나눠서 더욱 수익이 커졌겠죠. 당연한 결과입니다. AI 신호대로 개인적인 판단 없이 꾸준히 진행하신다면 아주 쉽게 수익 나는 재테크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.
가입 문의 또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저희 도화점은 여러분들에게 더욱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